자, 지금부터 자강수학 이공이육 겨울특강 설명회를 시작합니다. 예비 중일 이삼 고일 이 고등과정 이공이육 겨울특강반 개강입니다. 실시간 줌 수업입니다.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저랑 줌에서 하는 수업입니다. 자, 사교육비혁명 기회평등 자강 줌 클래스 이공이육 겨울 일, 이월 달이죠. 고등과정 개념 특강반을 개강합니다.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. 그러니까 자세한 시간표는 공통수학 일 있죠? 이거는 뭐 이제 중학생들이나 예비 고일 학생들이 듣겠죠. 다 개념 수업입니다. 개념과 유형 수업. 자, 공통수학 일은 십칠 회고요. 이건 좀 양이 많습니다. 대수가. 그래서 아마 보강이 좀 더 잡힐 것 같기도 해요. 여하튼 월금 두 시부터 다섯 시. 그 다음 확률과 통계는 십삼 회고 수요일, 토요일 열 시부터 한 시. 이렇게 모든 과목이 다 개강이 됩니다. 자, 정원은 열 명, 선착순 마감이고요. 제 프로필 써놨고요. 멈춰서 보시기 바랍니다. 넘어갑니다. 간단히 얘기하면, 어, 스타 강사 출신입니다. 네. 개념을 말하다라는 제가 예전에 이제 인강할 때 베스트셀러 강좌였는데, 어, 이 교재고요. 이 교재, 개념을 말하다 교재에 모든 개념과 이제 유형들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숙제 교재입니다. 유형편. 개념을 말하다 유형편이라고 그래서 이건 센 수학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냥 센 수학. 그래서 겨울방학에 이 두 권을 끝내는 게, 수업 방식은요. 어, 일단 수업에 딱 들어오면, 열 시에 딱 들어오면 삼십 분 정도 시험 봅니다. 그 전 시간에 공부한 거. 그 다음에 수업 한 두 시간가량 하고요. 그래서 세 시간 정도의 수업은 끝납니다. 자, 학습 관리는요, 매 시간 시험 본 거, 수업 필기한 내용, 숙제 내용, 이거 다 보내야 돼요. 다 부모님한테 이릅니다. 아, 숙제 제출자는 따로 줌 독서실에 따로 시간 내서 의무적으로 참여하셔야 돼요. 강제입니다. 그 다음에 칠판 수업보다 더 집중이 잘 되는 실시간 강의. 칠판 수업하다가 제가 단언컨대 훨씬 더 집중이 잘 돼요. 제가 아이패드로 교재를 띄워놓고 하는 수업이라서 이런 식으로 제 얼굴이 보이면서 직접 여기다 필기해 가면서 수업을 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다 얼굴이 보여야 돼요. 다 보여야 되고 우리는 이렇게 모니터를 합니다. 그죠? 모니터를 전체를 다 하고 숙제할 때는 이렇게 밑에 화면이 비쳐야 돼요. 딴짓하면 안 되니까. 숙제 관리나 질답 관리가 철저하게 이루어집니다. 일일이 다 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다 피드백 해줘요. 어, 너 시, 시험 이렇게 봤구나, 숙제 이렇게 봤구나. 다 어머니한테 보내줘요. 요 내용들도 다 보내줘요. 여기가 저희 자강 스터디 카페거든요. 여기 한티역이거든요. 대치동. 그런 친구들은 뭐 방학 때라도 여기 와서 수업 들어도 돼요. 선생님, 저는 어디 있어요? 아, 신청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 전화번호에 문자를 남긴다든가 그래서 여기다 카톡을 남기시거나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